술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성 그린마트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마셔보려고 굉장히 벼르고 있던 물건이 있었는데 그게 마침 엄청 할인한다고 해서 직접 다녀왔고요. 갔다 오는 김에 다른 가격들도 전반적으로 촬영을 해왔으니까 쭉 한번 보시고 괜찮은 물건 있는지 찾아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천천히 촬영했으니까 두 배속으로 보셔도 괜찮고 가격 괜찮아 보이면 그때 잠깐 멈춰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넘어가요.
장소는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해 있고요. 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게 아보랄리스랑 라가블린 팔 년을 합쳐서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글렌그란트 십 년이 사만 칠천오백 원인데 이것도 가격이 괜찮긴 합니다. 하지만 요건 좀 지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니카 프롬 더 바렐 나쁘지 않습니다. 온누리 십 퍼센트 적용하면 괜찮고요. 나머지 약간 flavored 위스키들도 가격이 저렴한 편으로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꼬냑 라인들도 보였는데 그렇게까지 비싸 보이진 않았습니다. 평소에 관심 있으셨던 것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글렌글라사 샌드핸드 아마 최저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 병 좀 잡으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고요. 까뮤도 보였고 레미 마틴도 보였습니다. 가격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자, 맥켈란 신형 들어와 있었고요. 가격 괜찮고 로얄 브라클라 십이 년도 팔만 팔천 원이면 괜찮았습니다. 뱀띠 에디션 조니 블루 가격은 조금 높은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드벡 위비스티도 가격 괜찮아 보였고요. 아드벡 텐 팔만 팔천 원, 요건 좀 애매했습니다. 신제품으로 나온 탈리스커도 괜찮아 보였고요. 글렌알라키 팔 년은 조금 맵다는 말이 많아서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라인들도 쫙 있었고요. 지금은 온누리 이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글쎄요, 조금 면세로 구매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그리고 카발란 기념판도 보였습니다. 가격은 백이십팔만 원, 상당히 높은데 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야겠죠. 그리고 다른 카발란 라인들, 킹카 컨덕터도 보여서 조금 놀랬습니다. 흔치 않은 물건인데 마트에서 보여서 저도 살짝 놀랬고요. 거기에 뜬금없이 껴있는 골든 블루가 조금 당황스럽죠. 일칠구이 라인들 쫙 있었습니다. 그런데 배럴 스트렝스 빼고는 다 있었던 것 같고, 가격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뭐 상시가랑 사실 성지 상시가랑 비슷한 것 같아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벤치마크 넘버 에잇 저가형으로 유명한데 그냥 콜라 타먹기용으로 최저가인 것 같습니다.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달모어 캔 라인들도 쫙 보였고요. 가격 뭐 그렇게까지 높은 건 아닌데 뭐 요거는 좀 기회가 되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버팔로 트레이스 단독 행사로 잔만 주는 게 아니라 사만 이천구백 원에 캠핑 랜턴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렌타인 선물 세트 라인들도 쭉 있었고요. 다른 선물 세트도 조금씩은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선물 세트로 깔려 있었던 건 아닌데, 음, 시바스 라인이랑 이렇게 저렇게 선물 세트들 깔려 있는 거 따로 모여 있었습니다. 가격적으로 나쁘진 않아 보였고요. 고만고만해 보였습니다. 성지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글렌피딕 이십일 그랑 리제르바 있었고요. 발베니 십사 년 잔 세트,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 역시 잔 세트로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엔젤스 엔비 요즘 잘 안 보였는데 다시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육만 오천 원이고요. 조니 블랙 세트 사만 사천 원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조니워커 십팔 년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살짝 높나 이런 느낌도 좀 있었고요. 자, 오반 십사 년 선물 세트 가격 나쁘지 않아 보였고, 라가블리 십육 년 세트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제임슨 스탠다드도 이거 할인하면, 온누리 하면 나쁘지 않은 가격이고요. 자, 다음은 글렌피딕 라인들입니다. 가격 전반적으로 쭉 보면 성지가의 상시 정도 수준으로 보이는데, 뭐 그래도 가신 김에 글렌피딕 필요하신 분들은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로얄 브라클라가 이십일, 이십이 년으로 따로 나눠져 있는데 가격차가 생각보다 많이 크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십이 년 가격 괜찮아 보이고 레드브레스트도 보였습니다. 놀라운 건 히비키 이십일 년이 있었습니다. 구십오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선 거의 보기 힘든 게 마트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 자, 발베니 십이 싱글 배럴 조금 아쉬운 가격이었고요. 글렌모렌지 시그넷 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사가모 라인들 역시 온누리 십 퍼센트 하면 나쁘지 않고요. 맥켈란 라인들도 쭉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하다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다른 성지에 비해서 비교해 보시면 조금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글렌모레이도 있고 벤로막 십 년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여기서 육만 구천 원이면 가격 괜찮습니다.
글렌알라키 라인들 쭉 있었고, 글렌알라키 십오 년 십사만 구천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글렌알라키 십이 년도 아주 좋고요. 십 씨에스는 뭐 걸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가격이 높네요. 자, 믹터스 라인들 전반적으로 칠만 구천팔백 원으로 통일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온누리까지 포함했을 때 가격 괜찮습니다. 독립병입도 이렇게 살짝 보였고 글렌리벳 라인들도 보였습니다. 자, 이거 한 병 때문에 여기 왔습니다. 글렌 그란트 십이 년 삼만 구천 원대에 지금 판매하고 있다고 해서 사실 십 년보다도 훨씬 저렴한 가격이고, 글렌 그란트 아보랄리스도 이만 구천 원대로 판매하고 있다고 해서 저는 이거 잡으러 갔다 왔습니다. 글렌모렌지 라인들도 쭉 보였고요. 아란 라인들이 생각보다 라인업이 좋아서 원하시는 거는 웬만하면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았고 온누리 십 퍼센트까지 생각한다면 아란 구하시는 분들 여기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탐나블린 sherry cask 같은 경우 조금 더 가격이 높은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모든 가격 통일이었고요. 벤리악 십이 년 육만 구천팔백 원에 온누리까지 포함하면 진짜 진짜 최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드벡 라인들 전반적으로 좋았고요. 코리브레카는 약간 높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자, 탈리스커 라인도 그렇고 크라이넬리시는 그냥 일반 마트가 나을 것 같고요. 스페셜 릴리즈 시리즈들 쭉 있었습니다. 가격은 그렇게까지 착한 것 같진 않으니까 구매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음은 버번 라인들 포로지스 싱글 배럴 웰러 십이 년도 구하기 어려운데 여기에는 꽤 물량이 있어 보였습니다. 자, 우포리도 가격 나쁘지 않아 보였고요. 러셀 리저브 십 년도 마트가랑 비슷한데 십 퍼센트 할인되니까 굉장히 괜찮죠. 일라이저 크레이그 Toasted Barrel 육만 구천구백 원 아주 좋고, 그리고 의외로 숨겨진 맛돌이인 듀어스 캐리비안 스무스 이만 구천팔백 원 나와 있는데요. 십 퍼센트 할인하면 이만 육천 원대니까 요거 한 병쯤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럼 cask 궁금하신 분들 경험 삼아서 하이볼용으로 구매 괜찮을 것 같고요. 최근에 아주 핫했던 글렌드로낙 Ode to the Valley, Ode to the Members 많이들 찾으시죠?
자, 에반 윌리엄스 flavored 위스키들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잭 다니엘이 이만 구천 원에 할인까지 받으면 이만 육천 원대니까 진짜 최저가 나올 것 같네요. 짐빔도 역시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자, 다음은 암룻이랑 주라 조금은 중간에서 벗어나 있는 라인들이었고요. 탐도 십오 년, 탐도 십팔 년도 보였는데 가격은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저가 라인들 쭉 보이고 있고요. 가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흔히 보기 어려운 라인들입니다. 뭐 폴존이라던가 네, 기원 위스키도 보이고요. 자, 부시밀 블랙부시 이만 구천구백 원 나와 있는데 다른 데서 이만 칠천구백 원이니까 일, 이천 원 차이니까 나쁘지 않으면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부시밀 십 년도 삼만 구천팔백 원 가격 괜찮아 보였습니다. 이제 미셸 꾸보 라인들 쭉 있었고요. 가격은 특별히 좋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고 그래도 필요하면 잡으실 만한 가격 같습니다. 자, 보모어 라인들과 아벨라와 라인들 전반적으로 빠지는 라인 없이 쭉 있었고 글렌글라사 라인들도 충분히 확보가 돼 있어 보였습니다. 역시 샌드핸드 추천드리고요. 다니엘 부주 헨리 무니의 꼬냑 라인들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Japanese 위스키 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Japanese 위스키는 그렇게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후지는 지금 사은품 주고 있어서 관심 있는 분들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가격적으로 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네요.
자, 로크로몬드 쿠릴라 이렇게 있는데 쿠릴라 십이 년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오만 구천팔백 원이어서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면 최저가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자, 다음은 위스키 라인은 아니고 여러가지 리큐어나 다른 주종 라인들이었는데요. 이쪽도 가격이 아주 좋다라기보다는 성지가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하바나 클럽을 까서 한번 마셔봤는데 뭐 전 나쁘지 않던데요. 하바나 클럽 독특한 그 럼 자체의 풍미가 있는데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싫다고 할 수 있는 호불호가 갈리는 맛이었고, 하이볼로 탔을 때, 특히 콜라랑 탔을 때 아주 맛있게 마셨습니다. 역시 다시 봐도 비터스는 육만 오천 원 너무 비싸네요. 자, 만들어 드시길 바라고요. 피치트리 만 구천팔백 원이어서 여기서 온누리까지 하면 정말 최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찾으시던 분들 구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깔루아도 역시 만 구천팔백 원 아주 저렴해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의외로 백주 라인들이 꽤 괜찮게 많이 있었습니다. 백주 찾으시는 분들 여기 가셔가지고 한 병 정도 잘 찾아서 마음에 드는 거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라인업도 괜찮고 가격도 특별히 다른 데보다 더 비싼 건 아닙니다. 뭐 왕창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만나본 우성 그린마트의 가격 소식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른 성지가랑 거의 비슷하고 거기서 몇몇 물건들이 아주 훌륭한 가격들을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쯤 가볼만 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저는 글렌그란트 십이 년 한 병 때문에 네, <laughs> 열심히 한 시간을 달려갔지만 그래도 촬영한 거 보시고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물건 있으면 연휴 동안 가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